허영선의 제주 사삼을 묻는 너에게. 오늘은 삼 장 폭풍 속으로입니다. 강요배의 봉화라는 그림이 첫 장에 있습니다. 죄 없이 독한 고문과 매로 비명에 죽어간 아들을 둔 어머니들의 가슴은 수치되고도 남았단다. 아흔 살이 될 때까지 돌아오지 않는 아들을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던 한 어머니는 아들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꿈만 꾸다 아기 주먹만 한 혹을 목에 매단 채 세상을 떴단다. 열여덟 신혼의 새댁은 혹여 돌아오지 않는 남편이 문 열고 들어오는 발소리만 환청처럼 듣고 있었단다. 젊은 아들을 둔 부모들은 전전긍긍 불안한 밤을 보내야 했지. 삼일절 시위 사건 직후 마을 젊은이들 가운데는 서둘러 정든 집을 떠나는 이도 있었지. 시위 참여 혐의를 받고 옥살이를 한 사람도 생겨났고 경찰과 서북청년회 단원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으니 말이다. 생으로 곤욕을 치르게 된 이가 많았지. 어떤 사람은 육지로 혹은 여유가 있는 사람은 몰래 일본으로 피신하기도 했다. 혹은 국방경비대를 도피처로 삼아 입대한 사람도 생겨났으니 산으로 올라 산 사람이 된 이도 생겼다. 살기 위해서였다. 바로 사삼이 일어나기 직전의 일이지. 그렇다면 그날이 언제였냐고 묻는구나. 역사는 한밤중에 이루어진다 했는가. 그날도 그랬다. 폭풍 직전의 제주섬. 섬 사람들 대부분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 한라산도 제 몸을 감추고 잿빛으로 잠겨 있었다. 그날 밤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지 어떻게 알았겠는가. 폭풍우가 곧 몰아칠 것을 누가 어떻게 알았겠는가. 칠흑 같은 밤. 초봄이지만 새벽에 싸늘한 기운이 온 섬을 휘 돌고 있었단다. 그 시각 바로 그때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새벽 두 시 한라산이 불을 켜고 있었다. 어미 같은 한라가 품고 있었던 오름들. 볼록볼록 꾸물거리듯한 그 봉우리마다 일제히 벌건 불이 올라왔다. 타오르던 불들은 한참 후에야 서서히 사라졌다. 그들은 밤새 그 시간을 기다렸을 것이다.
그것은 소위 산으로 간 무장대가 피워 올리는 불, 봉화였다. 남로당 제주도위원회가 주도한 무장봉기의 신호탄이었다. 봉화 신호가 떨어지자 무장대는 공격을 시작했다. 도내 스물네 개 경찰지서 가운데 열두 개 지서, 서북청년회 숙소 등 우익단체 요인의 집과 사무실이 표적이었다. 이날 무장대는 제주도민들을 향해 두 개의 성명을 발표한다. 아래에는 제주도 인민유격대, 이른바 무장대가 제주도민들에게 보내는 호소문이다. 시민동포들이여, 경애하는 부모 형제들이여. 사삼. 오늘은 당신의 아들, 딸, 동생이 무기를 들고 일어섰습니다. 매국 단선 단정을 결사적으로 반대하고 조국의 통일 독립과 완전한 민족 해방을 위하여 당신들의 고난과 불행을 강요하는 미제 식인종과 조구들의 학살 만행을 제거하기 위하여 오늘 당신님들의 뼈에 사무친 원한을 풀기 위하여 우리들은 무기를 들고 궐기하였습니다. 당신들은 종국의 승리를 위하여 싸우는 우리들을 보위하고 우리와 함께 조국과 인민이 인민의 부르는 길에 궐기하여야 하겠습니다. 다음의 호소문은 무장대가 공격 대상으로 삼았던 경찰 공무원, 대동 청년단 단원들을 향해 보내는 경고문이다. 친애하는 경찰관들이여, 탄압이면 항쟁이다. 제주도 유격대는 인민들을 수호하며 동시에 인민과 같이 서고 있다. 양심 있는 경찰원들이여, 항쟁을 원치 않거든 인민의 편에 서라. 양심적인 공무원들이여, 하루빨리 선을 타서 소요된 임무를 수행하고 직장을 지키며 악질 동료들과 끝까지 싸우라. 양심적인 경찰원 대청원들이여, 당신들은 누구를 위하여 싸우는가? 조선 사람이라면 우리 강토를 짓밟는 외적을 물리쳐야 한다. 나라와 인민을 팔아먹고 애국자들을 학살하는 매국 매종노들을 거꾸로 때려야 한다. 경찰원들이여, 총뿔이란 놈들에게 돌리라. 당신들의 부모 형제들에게 총뿔이란 돌리지 말라. 양심적인 경찰원, 청년 민주인사들이여, 어서 빨리 인민의 편에 서라. 반미 구국 투쟁에 호응 궐기하라.
탄압이면 항쟁이다. 단독선거, 단독정부 수립을 결사적으로 반대한다. 반미 구국투쟁에 나서자. 이것이 두 성명의 요지였다. 호소문은 우선 경찰과 우익 청년단의 탄압에 저항하겠다는 뜻을 강하게 드러냈다. 이것은 항쟁을 의미했다. 둘째는 경찰과 서청의 횡포에 맞서 싸우겠다는 데서 몇 걸음 더 나아가 단독 선거, 단독 정부를 해선 안 된다. 반쪽 조국은 안 된다는 통일 조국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깔고 있었다. 그러니까 통일정부로 가야 한다는 것이 사삼의 구호였다. 셋째는 새로운 지배자로 등장한 미군정에 대한 저항, 반미투쟁이라는 정치적인 색채를 분명히 표출하고 있었다. 호소문에서 뚜렷하게 내세운 슬로건은 탄압에 저항하고 통일국가 건립을 가로막는 오십 단독 선거를 반대하며 외세에 저항한다는 것이었다. 이날 공격을 한 무장대는 삼백 명가량. 이들의 급습으로 민간인 여덟 명과 경찰 네 명, 무장대원 두 명이 희생되었다. 미군정은 당혹스러웠다. 사삼 봉기 바로 전날은 주한미군 사령관 하지 중장이 산하 지휘관들에게 성공적인 선거 실시가 미 사절단의 핵심 성과라고 강조한 날이었기 때문이다. 군정장관이 선거 감시 및 집행에 책임이 있다는 내용의 전문을 지휘관들에게 보낸 다음 날 이 봉, 이 무장봉기가 일어난 것이다. 이날의 무장봉기는 제주섬에 불어닥칠 기나긴 피바람을 예고하고 있었다. 사월 삼일 이후 봉화는 이따금 오름 곳곳에서 피워, 피어올랐고 마을에는 나무 판때기에 먹으로 쓴 단선 반대가 툭툭 떨어지기도 했다. 제주 읍내 중학교에서는 사월 칠일자로 학생들에게 통학증명서를 발급했다. 해방 후 나이든 학생들이 많았던 탓에 등하교 때 학생들이 애꿎게 경찰관에 붙잡혀가는 일이 발생할지 몰라서였다. 이때 학생들도 좌익 세력의 민주애국청년동맹, 민애청이나 우익 세력의 대동청년단 등에 들어갔다. 학생들은 좌익이 무엇이고 우익이 무엇인지, 민주주의가 무엇이고 공산주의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살기 위해 어디든 붙어야 할 판이었다.
오십 선거의 성공적 실시를 지상 목표로 삼은 미군정. 그런 만큼 그들은 이 사건의 대응에 민감했고 강도가 높았다. 미군정은 안으로는 경찰의 파견과 경비대 병력을 갖추며 육지경찰 천칠백 명을 제주로 내려보내고 있었다. 또한 서청단원 오백 명을 제주로 보냈다. 그러나 응원경찰 등에 의한 무지막지한 작전은 민심을 자극시킨다. 이 작전은 수많은 도민을 오히려 산으로 산으로 피신하게 만들었다. 분노는 더욱더 거세지고 있었다. 이때 미군정은 모슬포에 창설되었던 경비대 제구 연대에도 진압작전에 참여할 것을 명령했다. 그러나 제구 연대는 이 사건을 제주도민과 경찰 및 서청, 구구 청년단체 사이의 충돌로 여겼다. 제구 연대는 선, 선무, 후, 토벌, 처음엔 회유하고 그 다음에 토벌한다는 원칙을 세우고 무장대와의 평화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려고 한 것이다. 본격 진압작전을 추진하는 미 군정은 사월 말 두 차례에 걸쳐 대대적인 수색작전을 펼친다. 정찰을 위한 연락기를 띄워 상황을 파악하고 제주읍 부근을 수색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무장대 지도자와의 평화 협상을 추진하고 있었다. 이때 그들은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했던 것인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이십팔 일 제주도 서남부 대정면 구옥 초등학교 교원실에서는 제구 연대장 김익렬과 무장대 총책 김달삼 간의 팽팽한 담판이 벌어지고 있었다. 사삼 무장 봉기를 평화적으로 해결할 방안은 없는가? 우여곡절 끝에 이루어진 이날의 협상은 사삼이, 사삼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갈림길이었다. 새파란 이십 대의 김익렬과 김달삼, 때론 거칠게 때론 날카롭게 신경전이 오가면서 네 시간 동안 불꽃 튀는 논쟁이 오갔다. 그렇게 진행된 이날 회담에서 이들은 결국 타협점을 끌어냈고 전투 중지를 합의한다. 우선 칠십이 시간 안에 전투를 완전 중지할 것. 산발적인 충돌이 있으면 연락 미달로 간주하고 오 일 이후의 전투는 배신 행위로 본다는 것. 이것은 그 합의의 첫 번째 조건이었다. 둘째, 무장해제는 점차적으로 하되 약속을 위반, 위반하면 즉각 전투를 재개한다. 셋째, 무장해제와 하산이 이루어지면 주모자들의 신병을 보장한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날의 평화협상은 결국 실패로 돌아간다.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 벌어진 것이지. 이 일이 있은 지 불과 사흘 만인 오월 일일 오전 아홉 시경 제주읍 오라리. 전날 무장대에게 피살된 여인의 장례식이 열리고 있었다. 경찰 서너 명과 서청 대청단원 삼십여 명이 참여했다. 매장이 끝나자 트럭은 경찰관만을 태운 채 돌아갔다. 오라리 출신 대청 단원 등 우익 청년 단원들은 그대로 있었다. 이들은 오라리 마을로 들어가면서 좌익 활동가로 알려진 사람들의 집을 골라 다섯 가구 열두 채의 민가를 불태웠다. 오후 한 시경 우익 청년 단원들이 마을을 빠져나갈 때였다. 무장대 이십 명가량이 총과 죽창을 들고 이들을 추격한다. 이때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 시각을 전후해 마을 어귀에서는 이 마을 출신 경찰관의 어머니가 피살되었다. 다시 무장대가 떠난 오후 두 시경 경찰 기동대가 나타나 총을 쏘며 진입했다. 그러자 주민들은 산 쪽으로 와다닥 도망쳤고 이때 한 여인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졌다. 아무튼 이 오라리 방화 사건에 대해 김익렬 연대장은 경찰의 후원 아래 일어난 서청, 대청 등 우익 청년 단체들이 저지른 방화라고 미군정에 보고했지. 그러나 김익렬의 보고는 철저히 묵살당한다. 경찰 측에서는 무장대의 행위라고 주장했다. 가장 먼저 내 목숨을 희생해서라도 평화협상을 이끌어내겠다고 했던 김익렬로선 어이없는 일이기도 했다. 미군정의 통제 아래 있던 군인들이었지. 제주 주둔 맨스필드가 위에 있고 그 위에 딘 군정 장관, 그 위에 하지가 있, 있는데 그 지휘 계통을 무시하고 어떻게 협상을 할 수 있겠는가. 자신의 목숨 걸고 허가받은 협상이었으니 말이다. 그런데 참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이 사건은 미군 촬영반에 의해 동영상으로 생생하게 찍혀 있었다는 것이지. 미 국립문서기록관리청에 보관된 사삼 기록영화인 제주도의 메이데이 동영상은 불타는 마을 오라리를 공중에서 찍고 있다. 오라리로 진입하는 경찰 기동대의 모습도 보인다. 뒤이은 오월 삼일 귀순자들을 향해 괴한들이 총을 발포한 사건이 벌어진다.
나중에 이 괴한들은 경찰서 소속이라는 것이 밝혀졌지만 경찰에선 이 사건을 경찰을 가장한 무장대의 기습 사건이라고 주장했지. 끝내 이날 미군이 경비대에게 총공격을 명령하면서 협상은 깨졌다. 이후 제주도는 걷잡을 수 없는 유혈 사태로 치닫게 된다. 사이팔 평화협상에 참석했던 구연대 이윤락 중위. 그는 뒷날 오라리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제주 학살을 점화시킨 역사적 계기가 된 사건이라고 회상했지. 오월 오일 군정장관 딘 소장은 비밀리에 김익렬, 조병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긴급 제주회의를 연다. 그러나 이 최고 수뇌부 회의에서 조병옥 경무부장이 경찰의 실책을 주장하는 김익렬 연대장을 공산주의자로 몰아붙이며 육탄전을 벌였고 평화적 해결 방안 찾기를 물거품, 찾기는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다음날 김익렬 연대장은 전격 해임되었지. 후임엔 박진경 중령. 수원에서 창설된 십일 연대가 추가 파견된 것이다. 박진경. 그는 연대장 취임 때 폭동사건을 진압하기 위해서는 제주도민 삼십만을 희생시키더라도 무방하다는 발언까지 한 인물로 전임 김익렬 연대장의 증언록에 기록된 사람이다. 이제 강경 진압만이 기다릴 뿐이다. 이러한 연대장 교체는 오십 선거를 앞두고 제주 사태를 조기 진압하기 위한 미군정 수뇌부의 조치였다. 무장대 측도 강경책으로 일관하고 있었다. 사월 삼일의 무장봉기 이후 한라산은 인간의 손에 의해 오랜 세월 자물쇠로 채워지는 몸이 되었고 그동안 제주섬이 간직해왔던 아름다움은 온갖 고통의 곡절로 채워지게 되었으며 제주섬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폭풍우 속으로 빨려들고 있었다. 온 섬이 눈부시도록 찬란한 봄날, 산야는 봄물로 질펀하였으나 핏물, 핏빛 울음을 머금어야 했다. 시리도록 푸른 섬의 사월은 그렇게 급격히 쓰러져 갔다. 섬은 끝내 무참하게 짓밟힐 위기에 놓여 있었다. 팔십이 페이지까지입니다.